네, 안녕하십니까. 더불어민주당 중앙, 중앙당 선거관리위원회 부위원장 강민정입니다. 어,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제이십이 대 총선 네 개의 전략 선거구 경선 결과를 발표드리겠습니다. 이 시간까지 기다려주신 후보자 및 대리자, 대리인들과 언론인들께 감사드립니다. 중앙당 선거관리위원회는 공정하고 엄정하게 경선 관리를 하고 있음을 말씀드립니다. 음, 오늘, 어, 전략선거구 네 곳의, 어, 개표는 대리인이나 후보자 입회 하에서 진행됐으며 결과는 일 등만 발표합니다. 그럼 지금부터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, 어, 경기도 의정부 갑입니다. 경기도 의정부 갑의 경선 후보 일 위로, 어, 결정되신 분은 박지혜 후보이십니다. 자, 두 번째 의정부, 경기도 의정부 을입니다. 어, 세 분의, 에, 후보 중에 이재강 후보, 후보가 일 위로 결정되었습니다. 다음 경기도 용인 정입니다. 여기도 세 분의 후보가, 어, 경선에 출마하셨고 일 위는 이언주 후보가 일 위로 확정되었습니다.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 충북 청주시 청원구, 어, 송재봉 후보가 일 위로 결정되었습니다. 이상으로 전략선거구 네 곳에 대한 경선 결과, 어, 발표를, 어, 하였습니다. 해당 결과는 잠시 후 더불어민주당 홈페이지에 게재할 예정이고, 어, 오늘 네 군데 다 전략선거구입니다. 전략선거구는 재심이 없음을 말씀드립니다. 혹시 관련해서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 없으신가 보죠? 네, 그러면 이상으로, 어, 전략선거구 네 군데, 어, 경선 결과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중앙 네, 안녕하십니까. 더불어민주당 중앙, 중앙당 선거관리위원회 부위원장 강민정입니다. 어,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제이십이 대 총선 네 개의 전략 선거구 경선 결과를 발표드리겠습니다. 이 시간까지 기다려주신 후보자 및 대리자, 대리인들과 언론인들께 감사드립니다. 중앙당 선거관리위원회는 공정하고 엄정하게 경선 관리를 하고 있음을 말씀드립니다. 음, 오늘, 어, 전략선거구 네 곳의, 어, 개표는 대리인이나 후보자 이 패 하에서 진행됐으며 결과는 일 등만 발표합니다. 그럼 지금부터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, 어, 경기도 의정부 갑입니다. 경기도 의정부 갑의 경선 후보 일 위로, 어, 결정되신 분은 박지혜 후보이십니다. 자, 두 번째 의정부 경기도 의정부 을입니다. 어, 세 분의, 에, 후보 중에 이재강 후보, 후보가 일 위로 결정되었습니다. 다음 경기도 용인 정입니다. 여기도 세 분의 후보가, 어, 경선에 출마하셨고 일 위는 이언주 후보가 일 위로 확정되었습니다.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 충북 청주시 청원구, 어, 송재봉 후보가 일 위로 결정되었습니다. 이상으로 전략선거구 네 곳에 대한 경선 결과, 어, 발표를, 어, 하였습니다. 해당 결과는 잠시 후 더불어민주당 홈페이지에 게재할 예정이고, 어, 오늘 네 군데 다 전략선거구입니다. 전략선거구는 재심이 없음을 말씀드립니다. 혹시 관련해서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 없으신가 보죠? 네, 그러면 이상으로, 어, 전략선거구 네 군데, 어, 경선 결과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중앙 네, 안녕하십니까. 더불어민주당 중앙, 중앙당 선거관리위원회 부위원장 강민정입니다. 어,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제이십이 대 총선 네 개의 전략 선거구 경선 결과를 발표드리겠습니다. 이 시간까지 기다려주신 후보자 및 대리자, 대리인들과 언론인들께 감사드립니다. 중앙당 선거관리위원회는 공정하고 엄정하게 경선 관리를 하고 있음을 말씀드립니다. 음, 오늘, 어, 전략선거구 네 곳의 어, 개표는 대리인이나 후보자 이 패 하에서 진행됐으며 결과는 일 등만 발표합니다. 그럼 지금부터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, 어, 경기도 의정부 갑입니다. 경기도 의정부 갑의 경선 후보 일 위로, 어, 결정되신 분은 박지혜 후보이십니다. 자, 두 번째 의정부 경기도 의정부 을입니다. 어, 세 분의, 에, 후보 중에 이재강 후보, 후보가 일 위로 결정되었습니다. 다음 경기도 용인 정입니다. 여기도 세 분의 후보가, 어, 경선에 출마하셨고 일 위는 이언주 후보가 일 위로 확정되었습니다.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 충북 청주시 청원구, 어, 송재봉 후보가 일 위로 결정되었습니다. 이상으로 전략선거구 네 곳에 대한 경선 결과, 어, 발표를, 어, 하였습니다. 해당 결과는 잠시 후 더불어민주당 홈페이지에 게재할 예정이고, 어, 오늘 네 군데 다 전략선거구입니다. 전략선거구는 재심이 없음을 말씀드립니다. 혹시 관련해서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 없으신가 보죠? 네, 그러면 이상으로, 어, 전략선거구 네 군데, 어, 경선 결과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중앙.